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이십사일 목요일 모닝N울산 시작합니다. 울산시의회 임시회가 어제 본회의를 갖고 폐회했는데요. 추경 예산안 심사가 빠지면서 다소 맥없는 임시회가 됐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하지만 어제 있었던 임시회 마지막 날 본회의에서는 학교용지 해제 문제를 놓고 시의원과 교육감 간의 예기치 않은 설전이 오가는 등 논쟁이 뜨거웠습니다. 전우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예년 같으면 추경 예산안에 대한 심사가 이루어지면서 통상 보름여간 진행됐던 사월 시의회 임시회가 칠 일 만에 끝이 났습니다. 주말과 휴일 등의 일정을 빼면 다소 맥없는 임시회가 됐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그러나 임시회 마지막 날 본회의장 열기는 의외로 뜨거웠습니다. 특히 학교 시설 결정 해제를 놓고 공진혁 의원과 천창수 교육감 간 논쟁으로 달아올랐습니다. 울주군 온산과 온양읍을 지역구로 둔 공진혁 의원은 시정 질문을 통해 대형 개발 사업이 진행 중인 온양읍 발리 일원의 초등학교 시설 결정 해제가 현실을 무시한 처사라고 따졌습니다.
초등학교 시설 결정 해제가 이루어질 경우 이 지역 내 교육 환경이 급격히 악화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에 대해 천창수 교육감은 교육부의 컨설팅 결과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한 결과라며 맞섰습니다.
당초 개발 계획과는 다르게 일부 개발 사업이 취하되어 세대수가 삼천오십구 세대로 감소되었고, 이 사업마저 사업 지연 및 중지 등의 사유로 인해 초등학교 신설 요인이 부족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기본 질문에 이어 보충 질문과 답변까지 이어지면서 시의회 본회의장은 오랜만에 일하는 의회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에 앞서 송근호 의원은 오 분 자유발언을 통해 울산시 조례가 원래 목적대로 잘 작동되고 있는지 분석해 의회 본연의 역할과 신뢰 회복에 나설 것을 주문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 같은 지역 현안에 대한 의원들의 적극적인 해결 의지에 반해 향후 의정 여건과 환경은 다소 부정적입니다. 우선 이번 임시회가 보름에서 칠 일로 단축되면서 비회기가 그만큼 늘게 됐습니다. 다음 정례 개최 예정일은 유월 구일까지 사십여일 넘게 공백기가 되는 겁니다. 여기에 예기치 않던 조기 대선이 유월 삼일 치러지면서 당직을 가진 시의원 모두의 관심과 활동이 대통령 선거로 쏠릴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국민권익위원회로부터 지방의원들의 공무회 출장과 연수 등과 관련한 비용 부풀리기 지적이 나오면서 의원 역량 개발을 위한 의원 국내의 연수계획도 모두 정지된 상태입니다. 이래저래 일하는 의회 상과는 거리가 먼 상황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JCN 뉴스 전우수입니다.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은 현지 시간으로 이십이일 미국 최대 방산조선그룹인 헌팅턴 잉걸스의 잉걸스 조선소를 방문했다고 어제 밝혔습니다. 이번 방문은 지난 칠일 양사가 체결한 선박 생산성 향상과 첨단조선 기술 협력을 위한 양해각서에 따른 것으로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경영진은 미국 함정 건조 사업과 관련한 협력 방안을 논의하면서 함정 건조 사업 참여에 한 걸음 더 다가섰습니다. 잉걸스 조선소는 미국 해군이 최근 발주한 이지스 구축함 물량의 약 삼분의 이를 건조하고 있으며 대형 상, 상륙함과 경비함 등 다양한 수상 전투함을 제작하는 미국 최대의 수상함 건조 조선소입니다. 쿠웨이트산 원유 이백만 배럴이 울산항에 도착했습니다. 한국석유공사는 어제 쿠웨이트 국영석유회사와 체결한 국제 공동비축 계약에 따라 쿠웨이트산 원유 이백만 배럴을 실은 유조선이 지난 이십이일 울산항에 도착해 울산 비축기지에 하역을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국제 공동비축은 석유공사의 유휴 비축시설을 국영석유사 등에 임대하는 사업으로 석유공사는 이를 통해 외화 수익을 확보하고 국가적 위기가 발생할 경우 해당 원유를 우선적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울산시는 한국무역협회 울산지역본부와 함께 어제부터 오는 이십육일까지 열리는 이천이십오 스페인 마드리드 자동차 부품 전시회에 참가해 지역 홍보를 위한 울산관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스페인 마드리드 자동차 부품 전시회는 지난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개최되고 있는 남유럽 지역 최대 자동차 부품 애프터마켓 전시회로 올해는 사백사십여 개 기업과 기관, 육만 오천여 명의 참관객이 찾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울산시는 이번 전시회에 주식회사 오성테크 울산공장과 에코캡 등 지역 중소기업 여섯 개사가 참여해 울산관 홍보부스를 운영합니다. 유니스트가 올해 대규모 신규 교원 채용에 나섰습니다. 유니스트는 최근 반이민 정책으로 인한 미국발 과학인재 유출 현상을 기회 삼아 올해 개교 이래 가장 큰 규모인 서른세 명의 교원을 학과별 제한 없이 채용한다고 밝혔습니다. 유니스트에 따르면 유니스트의 재직 교원은 지난 이천이십 년 삼백십오 명에서 오 년간 비슷한 수준에 머무르며 지난해 말 기준 삼백이십이 명의 교원이 재직 중입니다. 한편 최근 오 년간 유니스트를 이탈한 교원은 사 대 과학기술원 중 가장 많은 예순여덟 명으로 대부분 수도권 대학으로 간 걸로 나타났습니다.
울주군 시설관리공단이 울산에선 처음으로 스크린 파크 골프장을 조성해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중부 종합복지타운 지하 이 층에 위치한 스크린 파크 골프장은 노인복지관 두 개 타석, 장애인복지관 두 개 타석 등 네 개 타석으로 구성돼 어제부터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스크린 파크 골프장은 열여섯 시간의 강습을 이수해야만 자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으며 사전 예약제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자전거도 음주운전하면 단속된다는 사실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술을 마신 상태로 자전거를 타다가 음주 단속에 적발되는 사례가 울산에서 꾸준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일반 자전거도 엄연한 음주 단속 대상입니다. 울산경찰청이 이를 알리기 위한 예방활동에 나섰습니다. 라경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출퇴근은 물론 레저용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자전거. 면허 없이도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어 많은 시민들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술을 마신 뒤 자전거를 타다가 사고로 이어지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지난 십오일 울산 중구에서 술에 취한 상태로 자전거를 타던 육십 대 남성이 차량과 충돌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처럼 울산에서 자전거 음주운전으로 적발되는 사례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삼월까지 이미 여든 건이 적발됐는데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약 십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현행법상 자동차와 전기자전거는 물론 일반 자전거도 음주운전 단속 대상입니다. 적발될 경우 범칙금 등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잘 모르는 시민들이 많아 경찰이 홍보에 나섰습니다. 울산경찰청은 자전거 음주운전이 자주 발생하는 태화강 국가정원과 태화강역 등 주요 지점에서 자전거 음주운전 예방방송을 송출합니다. 해당 장소에 방문하게 되면 이렇게
여러분, 난 삼만 원 내봤어요.
안내방송이 흘러나오게 됩니다. 또 울산의 주요 행사장 등 인파가 몰리는 장소에서도 방송을 활용할 계획입니다.
시민들께서는 자전거 단속이 되는지를 모르는 경우가 많으시고 실제 그 단속 현장에서는 어, 자전거가 음주 단속 대상이 되는지 몰랐다고 하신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단속이 됐을 경우에 통고 처분 삼만 원의 벌칙금이 부과된다는 사실을 시민들이 좀 더 많이 알았으면 좋겠고.
해마다 꾸준히 발생하고 있는 자전거 음주운전. 경찰의 홍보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음주 후에는 자전거를 타지 않는 시민들의 자발적인 실천이 필요해 보입니다.
타지 말아요, 타지 말아요.
JCN 뉴스 라경훈입니다.
울산시는 지난 이십이일 체납 차량에 대한 구군 합동 단속을 실시해 모두 마흔네 대의 체납 차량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단속 대상은 자동차세를 이 회 이상 체납하거나 차량 관련 과태료가 삼십만 원 이상 체납된 차량으로 단속에서 적발된 마흔네 대 가운데 아홉 대는 현장에서 체납액을 납부했고 나머지 서른다섯 대는 번호판 영치와 예고 등의 조치가 이뤄졌습니다. 지난 이십일 단속에는 번호판 자동 판독 시스템이 탑재된 차량 일곱 대와 단속형 스마트폰 열네 대, 견인차 등이 동원됐습니다. 남구청은 어제 나눔천사구 선포 구 주년을 맞아 자체 모금운동인 나눔천사 프로젝트를 확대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시작된 이 프로젝트는 현재까지 삼십구억 원을 모금해 이십팔억 원 이상을 위기 가구에 지원했으며 전체 기부자의 칠십팔 점 팔 퍼센트가 오 년 이상 장기 기부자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남구청은 내년에도 안과질환 수술비와 주거 환경 개선 등 신규 사업과 함께 장기 기부자 예우를 강화해 나눔 문화를 확산해 나갈 방침입니다. 울산 지역 소비자 심리지수가 한 달 만에 소폭 반등했지만 칠 개월 연속 비관적 수준인 걸로 조사됐습니다. 한국은행 울산본부에 따르면 사월 울산 지역 소비자 심리지수는 전달보다 영 점 팔 포인트 상승한 구십삼을 기록했습니다. 한국은행은 정치적 불확실성 완화와 향후 경기 부양 정책에 대한 기대감 등으로 소비자 심리지수가 소폭 상승했지만 글로벌 통상 여건 악화와 내수 경기 회복 지연 등으로 칠 개월째 백을 밑돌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멸종위기 야생생물 이 급이자 천연기념물인 흑비둘기가 동구 해안가 곰솔가지에서 발견됐습니다. 울산시는 지난 십 일 동구 해안가에서 흑비둘기가 처음 발견된 이후 이달 들어 삼 일간 관찰되면서 사진 촬영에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흑비둘기 관찰 기록은 매년 있었지만 사진으로 촬영되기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흑비둘기는 지난 천구백삼십육 년에 울릉도에서 암컷 한 마리 표본이 학계에 소개돼 처음 알려졌으며 천구백육십팔 년에는 울릉도 남면사동에 흑비둘기 번식지가 천연기념물로 지정됐습니다. 서울 봉천동 아파트 방화 사건의 배경에 층간소음 갈등이 있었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층간소음 문제의 심각성이 다시 부각되고 있습니다. 살인 등 강력범죄로 이어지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지만 정부와 지자체가 내놓는 층간소음 대책이 실효성이 없다는 지적도 나오는데요. 울산시 등 지자체가 설치비를 지원해주는 층간소음 저감 매트 사업도 신청이 저조하다고 합니다. 구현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층간소음 갈등을 예방하기 위해 울산시가 올해부터 추진하고 있는 층간소음 저감 매트 지원 사업. 공동주택에 거주하는 두 자녀 이상을 둔 세대가 층간소음 저감 매트를 설치하면 지자체가 최대 칠십만 원까지 설치비를 지원해주는 사업입니다. 그러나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신청이 저조했습니다.
가장 먼저 시행에 들어간 남구와 울주군에서 일 차 신청을 마감한 결과 신청이 남구는 서른다섯 세대, 울주군은 고작 열두 세대에 그쳤습니다. 울산시는 이 사업을 위해 오억 삼천여만 원의 예산을 확보한 상태입니다.
신청이 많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진행을 했는데 좀 저조해서 세 자녀 이상을 일 순위로 하고 자녀 수나 나이에 대해서 책정을 해가지고 선정을 하기로 했는데 그거를 이제 선착순으로 변경을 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신청이 저조한 데는 설치비가 전액이 아닌 일부 지원인데다 층간소음 저감 매트가 정작 층간소음의 갈등이 되는 중량 충격음을 차단하지 못한다는 지적 때문입니다. 층간소음 문제와 관련해 정부와 지자체가 여러 대책을 내놓고 있지만 실효성은 의문입니다. 현재 시행 중인 층간소음 사후 확인제도 유명무실하다는 지적이 나오는 가운데 이미 지어진 아파트에 대해선 특별한 대책이 없습니다. 실제로 이번 방화 사건이 발생한 봉천동 아파트는 지은 지 이십 년이 넘는 아파트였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부터 오백 세대 이상 공동주택 단지에는 의무적으로 층간소음 관리위원회를 두게 했지만 자율조직이다 보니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전문가들은 층간소음 문제의 해결 주체는 소비자가 아닌 시공사라며 시공사의 책임을 강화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소비자의 민원에 초점을 맞춘 게 아니라 시공회사가 지을 수 있는 기준안으로 짓고 있는 거죠. 이십 년 또 달라진 게 없다 보니까 이 기준안대로 지어서 나중에 계속 보니까 십 년, 이십 년 후에 보니까 민원은 더 폭발했던 거고.
한국환경공단의 층간소음 이웃사이센터에 따르면 울산에서도 매년 오백 건이 넘는 층간소음 관련 민원이 접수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JCN 뉴스 구현입니다.
유니스트 연구팀이 암세포가 면역 공격을 피할 수 없도록 만들어 암세포를 죽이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유니스트 화학과 유자형 교수팀은 나노 복합체를 활용해 암세포가 면역 회피에 쓰는 단백질을 가둔 뒤 세포 안으로 끌고 들어가 분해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개발된 나노 복합체 기술은 복잡한 구조를 가진 기존 기술과 달리 복합체 분자가 몸속에서 스스로 조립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향후 다양한 항암 치료에 적용될 걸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일하기 좋은 안전한 산업단지 조성을 위한 일반 산업단지 안전실무협의회가 어제 오후 시청 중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어제 회의에서는 특히 이천이십팔 울산국제정원 박람회의 성공 개최를 위해 울산시와 일반 산단 입주기업과 협의회가 참여하는 환경정비의 날을 분기별로 운영해 깨끗하고 안전한 클린 산단 만들기 사업을 추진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한편 안전실무협의회는 연중 해빙기 대비 안전점검과 교통안전시설 보수, 고압가스 신고업체 점검 등의 활동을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
울산 소방본부를 사칭해 지역 철물점에서 물품을 구매하려던 사기 미수 사건이 발생해 각별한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울산 소방본부는 지난 이십이일 소방본부 소속 A소방위를 사칭해 관내 한 철물점에 전화를 해 사다리를 구매하려 한다며 접근한 이후 특정 비업체의 명함을 전달하며 물품이 추가로 필요하니 응급 구호 키트 백 점을 구매해달라는 방식으로 사기를 시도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해당 철물점 관계자가 상황이 정상적이지 않다고 판단하고 울산소방본부에 이 사실을 알리면서 사기 행각은 사전에 차단됐고 실제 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울산시교육청이 특이 민원으로부터 민원 처리 담당자를 보호하기 위한 자체 이행 방안을 마련해 교육청 산하 전기관에 안내했습니다. 이행 방안은 통화 권장 시간을 이십 분 이내로, 면담 권장 시간은 사십 분 이내로 설정했으며 민원인이 폭언을 할 경우 통화나 면담을 종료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 민원인과의 통화 내용 전체를 녹음할 수 있도록 했으며 폭언과 폭행 등 위법 행위가 발생하면 퇴거나 일시적인 출입 제한 등의 조치도 가능하게 했습니다. 울주군이 행정안전부가 공모한 안부살핌 우편 서비스 사업에 이 년 연속 선정됐습니다. 안부살핌 우편 서비스는 고독사 위험이 큰 일 인 가구에 우체국 집배원이 생필품 배송을 하며 안부를 확인하고 각 읍면 복지팀이 위기 상황을 관리하는 사업입니다. 울주군은 국비와 우체국 공익재단으로부터 받은 천오백만 원의 예산을 투입해 다음 달부터 연말까지 고독사 위험이 큰 백칠십오 명을 대상으로 시행할 예정입니다. JCN 모닝N울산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